이천이십사 년 구월 팔 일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되는 은샘성결교회를 섬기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샘교회 예배 시간을 안내드립니다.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기도회, 새벽 기도회 영상은 유튜브와 밴드를 통해 실시간 공개됩니다. 예배 참석이 어려우신 분들도 온라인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자세한 예배 시간과 온라인 예배 링크는 교회 밴드에서 확인해주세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나로부터 시작되리 여섯 번째로 주님의 시간으로 살아가라라는 제목으로 유대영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십니다. 기도로 준비하시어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주일 예배와 함께 전해드릴 중요한 광고들을 안내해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각 행사마다 기도하여 주시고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샘교회 부흥과 회복은 나로부터 시작됩니다라는 다짐과 함께 하나님께서 맡기신 전도 사명에 온 교회가 한마음으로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구월 십사일 전도팀 활동은 추석 명절로 인해 쉽니다. 착오 없으시길 바라며 구월 한 달간 장기 결석자 심방과 릴레이 금식기도에도 계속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요 행사 일정으로 시월 육일은 총동원 전도주일, 시월 십삼일은 전교인배 체육대회, 시월 이십일은 노가바 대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사오 여전도회 헌신예배가 있습니다. 강사는 샬롬교회와 토비아선교회의 김덕진 목사님입니다. 모든 여전도회원들의 많은 참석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은혜로운 시간을 보내며 신앙의 다짐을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구월 십이일 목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제삼십이 차 쥬빌리 통일구국기도회가 열립니다. 강사는 쥬빌리 사무총장 오성훈 목사님입니다. 기도는 김성문 장로님, 성경봉독은 조문희 권사님, 봉헌 및 안내는 주증희 권사님과 김면순 집사님께서 맡아주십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
구월 십오일 주일 이 부 예배 후 본당에서 정기직원회가 열립니다. 장로, 권사, 안수집사, 집사 등 모든 직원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중요한 결정과 논의가 이루어질 예정이니 빠짐없이 참여해 주세요.
이천이십사 가을학기 통일선교훈련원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입문과정과 심화과정을 수강하실 분들은 간지를 참고하시고 신청서를 구월 십오일까지 로비에 비치된 노란색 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
추석 명절을 맞아 가정예배 순서지를 로비에 비치하였습니다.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셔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구월 십오일 주일 오후 예배는 가정예배로 대신합니다. 가정에서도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월 팔일 주일부터 십일일 수요일까지 헤리티지 수련원에서 강원동 지방 동감찰 목회자 부부 수련회가 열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참석하십니다. 목회자분들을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구월 구일 월요일부터 십사일 토요일까지 휴가를 가집니다. 휴가 기간 동안 목사님의 건강과 재충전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주일 애찬은 홍인영 집사님께서 섬겨주셨습니다. 정성껏 섬겨주신 애찬에 감사드리며 함께 나누며 교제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